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북 실버 아이티 통통 동네 이야기 시간입니다. 오늘 집밥이 좋다의 주제는 비빔밥인데요. 비빔밥은 여러 사람이 한데 모여서 먹으면 더 맛있다고 합니다. 오늘도 수필가 김자인 선생님을 모시고 비빔밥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선생님 인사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요리가 비빔밥인데요.
네.
생각만 해도 군침이 돕니다.
아, 네.
네, 네,
그러세요? 아, <laughs> 비빔밥은 그 여러 가지 나물이 한데 어울려서 그 비벼 먹는 음식인데요. 그 나물들도 한데 어울려서 깊은 맛을 냅니다.
네. 그럼 선생님, 선생님 댁에서도 비빔밥을 자주 해서 드시나요?
네. 네. 아, 예, 예.
네,
한동안 저희 손녀가 어, 날마다 비빔밥을 해달라고 그래서 제가 날마다 해준 적이 있었어요. 그때는 이제 저희 손녀가 지금은 사 학년인데 제가 그 글을 쓸 때는 아홉 살이었어요.
네, 네,
그래서 날마다 비빔밥을 해달라 그래서 아, 그때 또 제가 그 요리글 연재를 하는 때라서 아하, 이거구나 하고 그 어울림의 미덕이라는 그 비빔밥 이야기를 쓴 적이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그럼 손녀가 효도를 했군요.
네. 네. 그러니까 날마다 비빔밥을 해줬어요, 정말로.
네,
그래서 이제 나물이 없을 때는 그 약고추장이라고 그 소고기를 달달달달 볶으면은 맛있어요, 고추장에다가.
네, 네,
그러니까 그거하고 계란 후라이만 있으면 무조건 비벼 먹고 매웁다고 찬물 마셔가면서 아주 잘 먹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네. 그럼 손녀가 비빔밥 맛을 예, 잘 알게 되었네요.
네, 네.
네, 네.
비빔밥 맛을 알았어요, 걔가. <laughs> 네.
그런데 비빔밥은 언제부터 사람들이 먹게 됐나요?
아, 비빔밥은 그 예전에 그 동네마다 마을마다 그 동제라 그래서 그 제사를 지내는 그런 풍습이 있었어요.
네, 네, 네,
산신제도 있고 그래서 이제 그때 이제 그 제사 지내고 나면은 여러 가지 반찬이 있잖아요. 음식이 나물도 있고 그래서 이제 손님들은 많고 그릇 수는 부족하고 또 여럿이 같이 빨리 식사를 해야 되니까 여러 가지 나물을 한데 넣어서 비벼 먹기 시작하면서부터 비빔밥이 유래됐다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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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럼 제사를 지내면서 네, 함께 그 남은 음식들을 비벼서 먹으면서 유래가 됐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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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럼 옛날에 그 비빔밥 이름이 예, 뭐 다른 게 있었다고 하던데요.
네. 아, 예, 예.
네.
그 골동반이라고 그래서 어지럽게 섞은다는 그런 의미를 지녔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비빔밥 보면 정말 여러 가지 나물을 다 이렇게 넣어서 비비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골동반이라는 이름이 생겨난 것 같습니다.
아, 골동반이요?
네,
어, 아, 그렇군요.
네, 네,
그런데요. 그렇게 이제 여러 가지 음식을 집어넣어서 할 때 보통 저희가 집에서 찬밥이 있을 때, 예, 거기다 막 비벼 먹는 그런, 어, 많은 습관이 있는데, 예, 그것도 비빔밥이 되나요?
네, 네, 네. 아, 그렇죠.
네.
선생님도 비빔밥 좋아하시나요, 혹시?
네, 저 좋아하죠.
아, 그, 아, 예.
네. 찬밥 남았을 때 그냥 막 비벼서 먹거든요.
저희 집에서는 찬밥이 남았을 때 콩나물을 넣고 콩나물밥을 해요.
네. 콩나물밥이요?
네, 아주 쉽고 간단한데요.
네. 예.
콩나물을 이렇게 냄비에다가 아, 씻어서 안 치고 그 위에다 찬밥을 넣고 콩나물이 그러니까 한 오 분 정도?
네. 네. 네.
그러니까 콩나물만 익었다 싶으면 불을 끄고 한 오 분 정도 있다가 뚜껑을 열어보면 콩나물도 아작아작하고 그럴 때 이제 간장, 양념 간장만 넣어서 참기름 넣고 뭐 집에 혹시 소고기 볶은 거라든가 김 같은 거 있으면 같이 넣고 비비면 그것도 별미죠.
음. 네. 네.
그러니까 저희 집에서는 그러니까는 그 찬밥을 이용해서 손쉽게 만들어서 맛있게 먹는 그런 별미예요.
네.
저희 집에서는.
어, 저는 생각을 못 했어요.
아, 그러셨어요?
그냥 찬밥 있으면은 있는 반찬 해서 비벼 먹는 생각만 했지, 콩나물을 다시 얹혀서 새로운 그런 비빔밥을 만드신다는 거는 처음 들었어요.
네. 네. 네, 네. 네. 예, 그러니까 콩나물 비빔밥이 되는 거죠.
예. 아,
이제 밥이 조금 부족하거나 찬밥이 있고 그러면은 제가 콩나물밥을 만들면 서로 그거 먹겠다고 서로 콩나물밥만 찾아요.
예. 네. 그럼 저도 한번 해봐야 되겠어요.
네, 해보세요.
네.
맛있습니다.
그럼 비빔밥에 여러 가지 종류가 있잖아요.
네, 네.
네. 종류에 대해서 말씀해 주세요.
아, 네, 네.
네.
아, 우리나라에서 그 비빔밥은 그 전주 비빔밥이 유명하고요.
네.
그 진주 비빔밥이 또 유명하고요.
네.
안동의 그 헛제사밥이라고 그래서 예, 그 제사밥이 유명하고요.
아, 예, 예, 예. 헛제사밥. 네. 네.
그렇게 이제 여러 가지 그 비빔밥이 있지만은 그 이제 바닷가에 가면은 그 오징어를 그 생오징어를 바다에서 잡아서 그거를 채쳐서 이렇게 하기도 하고요.
네, 네. 네.
멍게 비빔밥도 있고요.
네.
예, 그래서 여러 가지 비빔밥이 있어요. <laughs> 아, 네네.
어, 너무 맛있겠네요. 예. 그러면은 오늘 그 비빔밥에 여러 가지 재료가 들어가는데 어떤 것들이 들어가나요?
네, 네. 아, 예.
네.
그 비빔밥은 뭐 특별히 어떤 재료가 있는 건 아니고요.
네.
제철에 나는 나물들을 이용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이제 뭐 취나물이든가 뭐 아니면은 콩나물은 뭐 항상 있으니까 그리고 여러 가지가 들어가는데 저는 오늘 지금 그 여름에는 지금 가지가 한창이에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가지나물을 이렇게 네네 가지나물이고요.
아, 가지요? 네.
요거는 이제 취나물 대신 비듬나물이 있어요.
아, 비듬, 비듬나물.
예, 요거 비듬나물이고요.
네네. 네.
호박도 지금 한창 예, 애호박.
그렇죠. 애호박. 네.
네, 그리고 요거는 고사리예요.
고사리?
예, 고사리인데 굉장히 예, 맛있어요.
네.
이거를 저는 이제 그 아는 시골에 부탁해서 일 년 먹을 치가 이렇게 오거든요.
네.
그러면은 이제 그거를 제가 집에서 삶아서 그렇게 어제 해서 아침에 아, 지금 무쳐가지고 그렇게 왔어요.
아, 예.
그리고 이제 요거는 도라지예요.
네. 아, 도라지요? 어.
도라지를 이제 제가 직접 까서 이렇게 하면 좋지만 다들 바쁘시잖아요.
네네.
그래서 사오시는 거를 집에서 조금만 손질하시면 이렇게 얇게 이렇게 작게 이렇게 썰으시면은 되고요.
네네.
요건 이제 콩나물.
콩나물. 네.
네네. 요거 <laughs> 예, 요거는 표고버섯 채친 거예요.
언제 먹어도 좋은 콩나물. <laughs> 네. 네. 네.
포를 떠서 채쳐서 볶으면은 아주 맛있어요.
네.
이때는 이제 그 장, 소고기, 그 불고기 양념장을 하시면 돼요.
네.
똑같이. 간장, 설탕, 참기름, 유장 처리하시면 되고요.
네.
요거는 이제 그 소고기를 채친 거예요.
소고기.
이 소고기가 어, 사실 이렇게 조금 길게 하셔야지 이렇게 볶다 보면 이게 또 줄어들어요.
네.
센 불에 국물 없이 하려니까 아, 저도 이게 지금 이렇게 좀 했는데 이게 채친 거예요.
네.
네, 채 썰어서 채 썰어서 이렇게 볶은 거고요.
아, 채 쳐서요? 네. 네네.
아, 이거는 이제 오이를 돌려깎기 해서 제가 이제 이렇게 소금에 절였다가 한 건데 볶은 건데요.
네.
그 청오이로 하면은 색깔이 아주 예쁘고 좋아요. 근데 요즘 여름이라 그런지 청오이가 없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예. 그런데 꼭 돌려깎기를 해야 되나요?
예, 이거는 비빔밥에 들어가는 거는 돌려깎기 하시면 아닥아닥하고 속은 무르니까 물 생기고.
아, 네. 그럼 속은 그냥 빼놓고요.
네, 그렇죠. 속은 뭐 그냥 뭐 그냥 네, 그냥 먹어도 되고.
네, 그냥 먹어도 되죠. 네.
그리고 이제 계란 이제 원래는 제가 이제 그 익혀서 먹는데 오늘은 이렇게 반숙으로다가 이렇게 해왔고요.
위에다가.
김 있고요. 요건 이제 약고추장이에요.
네.
약고추장은 이제 그 소고기를 갈아서 다져서 그 달달달달달달 볶으세요.
네.
기름에다가.
기름에.
네, 그렇게 하면서 이제 마늘도 넣고 양파도 쫑쫑쫑쫑 썰어서 넣고 그렇게 해서 달달달달 볶으면 약고추장이 되는 거죠.
네. 아, 약고추장 자체가 맛있겠어요. 그냥 예, 고추장에 비벼 먹어도 맛있겠네요.
예, 그러니까 네, 저거는 그냥 집에서 이렇게 만들어 놓고 그냥 사용하셔도 비빔밥 아니라도 예, 맛있게 드실 수 있죠.
네. 예. 예, 이렇게 많은 야채가 들어가니까 건강식으로 최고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그렇죠.
네, 네.
건강식으로는 최고죠.
예.
예.
선생님, 혹시 비빔밥에 얽힌 무슨 재밌는 이야기 있으세요? 네.
아, 비빔밥.
네.
<laughs> 어, 울릉도에 갔을 때인데요.
네.
그 바닷가를 이렇게 어, 바닷가를 한번 그 배를 타고 한 바퀴 돌고 나서 용, 그 육로로 이렇게 걸어갈 때가 있었어요.
네. 네.
그때 이제 어느 음식점 앞에서 그 비치 파라솔 아래 이렇게 여러 사람이 모여서 이렇게 비빔밥을 큰 양푼에다가 막 이렇게 손으로 젓고 그래서 아, 뭐 하나 가봤어요.
만들고 있- 예. 네.
그랬더니 비빔밥을 만들고 계신 거예요. 그때 가만히 보니까 어, 상추 넣고 오이 막 쑥덕쑥덕 썰어 넣고 또 그 당근도 넣고 나중에는 그 바닷가 지역이니까 오징어, 생오징어 채청 채친 거를 네네 그거를 채쳐서 넣고 막 비비는데 보기는 먹음직스러웠어요, 굉장히.
음, 음. 살아있는 오징어요. 예, 예. 예.
근데 이제 저는 날 것을 좋아하지 않아서 이제 한 발 물러서 있었는데 그 같이 간 일행이 이런 건 먹어보고 가야지 집에 그냥 가면 후회한다고.
네. 음.
그러면서 이제 다가서니까 그 주인이 수저를 하나 이렇게 건네줬어요.
예.
그러니까 그거를 본인이 떠서 안 먹고 푹 떠갖고 저 입에다 넣어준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얼떨결에 받아 먹었는데 와, 이렇게 맛있, 맛있는 밥인가 비빔밥인가.
네. 음.
그때 정말 굉장히 맛있게 먹었고 정말 그게 잊히지가 않아요.
아, 네. 그러니까 아마 비빔밥도 맛있지만은 울릉도 그 바다 바람까지 드셔서 더 맛있을 것 같아요.
네. 그 정, 정경이 너무 좋아서 아마 더 그랬던 것 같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요즘들은 어, 우리 한국 사람뿐만이 아니라 외국인들도 비빔밥을 좋아한다고 하, 하죠.
네. 네, 네.
네.
그 우리나라 비빔밥이 그 세계적인 음식이 되었는데요.
네.
그 마이클 잭슨이 아시죠?
네네. 네네.
예, 우리나라에 왔을 때 팝의 황제라고 그러잖아요.
네네.
그 비빔밥을 아주 잘 먹었대요.
네.
그냥 자주 아마 드셨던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그 호텔에 묵었던 호텔에는 그 마이클 잭슨 비빔밥이 그 나오기도 했다고 그런 이야기도 있어요.
음. 음. 예. 예.
예.
그리고 저 비행기 탈 때 보니까 그 기내식으로 비빔밥도 나오던데.
네. 네. 기내식으로도 아주 인기가 있는 메뉴라고 그러고요.
예. 네.
어, 이제 저희 친구들이 이제 한국에 왔다가 갈 때 얘기 들어보면 정말 그게 고향 생각이 난다고, 엄마 생각 난다고 <laughs> 그러면서 아마 그게 향수를 불러일으켜 주나 봐요.
네. 네.
외국에 사는 친구들한테는.
예, 예.
예, 그런 얘기도 들었어요.
예.
네.
선생님, 아까 찬밥에다 콩나물을 집어넣고 뭐 이렇게, 예, 콩나물 밥을 하신다 그랬는데 저는 한 번도 그렇게 해 먹은 적이 없는데, 네.
네. 네. 네. 아, 아, 네. 콩나물이 이렇게 갖고 오는 동안에 이게 금방 이렇게 좀 파랗게 됐어요.
파랗게 됐어요? <laughs> 네.
집에서 하실 때는 그 멸치 육수가 있으면 육수를 좀 부어주시고 금방 되거든요.
예. 네.
이렇게 좀 자작자작하게. 콩나물밥은 약간 질죽해도 괜찮아요.
네.
그러니까는 그 육수를 부으면 더 맛있어요. 만약에 없으면은 다시마 한 입, 다시마 한 입 넣으시면은 굉장히 맛이 깊은 맛이 나죠.
아, 어, 더 좋겠네요. 네. 여긴 간을 안 하나요?
간요.
네.
여기 이제 소금 조금만 넣으시면 되세요.
아, 소금 조금만요.
예, 예. 소금 좀 넣고 요거 이제 많이 넣으시면 말고, 왜냐하면 이게 양념장이 들어갈 거기 때문에.
네, 네. 그 위에.
네, 요렇게 해서 밥을, 네, 찬밥을 위에다 얹고 이제 이렇게 뚜껑을 닫으시고 이제 불을 세면 안 돼요.
네. 찬밥을. 네. 네.
그러니까는 이제 너무 은-, 저기 뭐지 은근하게 해도 안 되지만 너무 세면은 또 타니까 이렇게 해서 한 뭐 한 이, 삼 분, 뭐 오 분 안에 요거 그냥 바로 먹을 수 있는 그런 맛있는 비빔밥이 되는 거죠.
<laughs> 예, 그 위에 뭐 양념장 같은 걸 뿌려서 먹나요?
네. 예, 이제 드실 때는 이제 양념장 위에서 뿌리시고 참기름 넣고 이제 혹시 집에 뭐 고기나 뭐 야채 있으면 같이 넣으셔도 되는데 콩나물 자체 양념장만 넣고 드셔도 맛있어요.
네. 네. 그래도 맛있을 것 같아요.
네.
콩나물밥이 어떻게 됐나 좀 보죠. 네.
아, 네, 네.
따끈따끈 맛있겠네요.
네. 지금 이제 맛있게 물도 이렇게 국물 약간 있어요.
예. 네.
그러니까는 물을 많이 붓지 마시고 이렇게 하면은 제가 한번 담아 볼게요.
네. 네.
여기다가 그 양념장, 양념장 이렇게 얹으시고, 이게 아까 간 조금만 했잖아요.
음, 양념장. 네. 네네.
그러니까 양념장하고 이제 여기다가 김가루, 네.
어, 김가루. 네. 뭐 나, 나물 남은 거 있어도 같이 넣어도 되겠죠?
네, 이렇게 하고 참기름만 위에다 이렇게 솔솔 뿌리시면 요것만 자체만으로도 맛있어요.
네. 아, 아우, 맛있게 생겼네요.
네, 네,
네. 예. 선생님, 갑자기 비빔밥이 우리가 살아가는 과정과 많이 닮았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아, 네, 그렇죠.
네.
어느 사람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자기 인생이 탈바꿈되기도 하고 바뀌기도 하는데요.
네.
비빔밥 역시도 어느 나물을 넣느냐에 따라서 그 음식 향과 맛이 달라지거든요.
음. 네.
그래서 비빔밥을 만들면서 그 여러 가지 나물이 한데 어울리듯 여러 사람들이 한데 어울려서 조화로운 삶을 살아갈 때 더 인생이 가치 있고 행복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비빔밥 속에도 철학이 들어있군요.
아, 네, 그렇죠.
네.
네.
시청자 여러분, 김자인 수필가의 비빔밥 이야기 잘 들으셨나요?
예, 때로는 우리가 살면서 어느 사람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바뀌듯이 음식도 어느 재료를 넣느냐에 따라서 맛과 향이 다르다는 그 말씀. 네, 예, 고개가 절로 끄덕여졌습니다. 드러냄보다 어울림의 미덕을 쌓을 때 살아가는 일도 조화롭게, 예, 이렇게 별미가 되지 않을까요?
네, 그렇죠.
네, 이상으로 성북실버 아이티 통통 동네 이야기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이규원이었습니다. 함께 하신 여러분 고맙습니다.